몬스테라 너무 많이 커가지고 오늘 분갈이 하러 갑니다. 홍콩 야자도 너무 많이 커가지고 같이 분갈이 하려고. 이거는 아이스크림 먹고 받은 사은품인데 오늘 드디어 써보네.
와, 어마어마합니다.
오늘 부동산 가는 날이야. 새집 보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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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레옹도 이렇게는 안 해. 사장님 어디 가셨나?
너무 예쁘다.
이게 뭐야? 아, 안녕하세요.
잘 자랐네. 예.
응.
오.
오.
제가 설명만 한번 해드릴게요.
네. 설명한데 오빠 들어야 돼.
응.
요거를 제가 물 처리를 해놓은 거예요.
네.
여기 이렇게.
네.
아.
그리고 여기 보면은 자석이 있어요.
우와, 됐다.
네.
대박.
봐봐.
예뻐요. <laughs> 그리고 화분도 살렸어요.
어, 그래요? 와.
<laughs> 그리고 오늘 가셔서 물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와.
흙이 빼짝 말랐더라고.
아, 얼마나 더.
얼마나 줘요?
욕실 가서 저기 천천히 샤워 부스로 천천히 주세요. 예뻐요. 제가 눈 없는 거 구하느라고.
와, 크다.